사진은 1호선, 6호선이 지나는 동묘 앞역입니다. 우리가 보통 동묘역이라고 표현합니다. 2024년 2월 20일 2674일, 일일만보 1764일, Daily 퍼즐 2353일. 예, 동묘 앞역은 동대문하고 신설동역 사이에 나중에 생긴 거죠. 저 관우장군 사당이고요. 예, 아침에 비 내리는 광화문 광장, 덕수궁 돌담길. 그렇죠? 비가 내리고 흐려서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서울역사박물관, 경희궁. 이제 숭인동 버스 타고 왔는데 숭인동에서 내렸고요. 가격이 옛날 가격인가 봐요. 동묘죠, 동묘. 사실 동묘 정문은 반대쪽에 있습니다. 그래서 동묘 앞이 아니라 동묘 뒷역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벼룩시장 있는 데고요. 그래서 동대문역까지 이제 걸어왔습니다. 흥인지문이죠. 2024년 2월 20일입니다.